안녕하세요. 시골정경입니다. 태풍 난마도가 지나간 이후 요즘 날씨는 서늘해져서 산행하기 아주 좋습니다. 올해는 예년에 비해서 능이가 일찍 나와서 일찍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능이가 들어가기 전에 하루라도 더 다녀볼 생각으로 오늘 또 능이산행에 나서보았습니다. 오늘 능이를 찾을 산입니다. 경사가 엄청 심하네요. 능이는 경사진 산에서 나오기 때문에 천천히 조심조심 다녀보겠습니다. 그런데 이 산도 많은 사람들이 다녀갔는지요. 여기저기 발자국이 많이 나 있습니다요. 그래도 빠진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잘 찾아보겠습니다.
이거 하나 보이네요.
어디, 그거 하나 있구만.
어이, 어이.
그래, 그래.
아, 좋네.
얘는 좋네요.
어이, 어이.
아하. 총 네 개네.
여기는, 이거는 썩어 불고요.
그래, 그래요. 요건 썩어 불었네요. 세 개 다 썩어 불었네.
아, 더 좋다, 이놈 뭐.
이. 좋네. 아, 좋다. 그래, 그래. <laughs> 또 그 옆에 있지.
응. 이것도 좋아요.
응.
이것도 좋고.
응. 그래. 아, 요것은 빠졌구나.
응.
오면서 전부 안 채취를 안 해보더라고.
다 썩어보고. 응.
아, 파묻어 놓은 놈도 싹 채취를 해 가버렸어. 응. 그래서 마침 저놈 하나 빠졌네.
여보세요.
응. 요건 살짝 썩었어.
네, 예, 썩었어.
응. 이건 살짝 큰데, 그것도.
응.
응, 그래. 응. 아, 그건 완전 썩어버렸네.
봐봐. 여기서 여건이 안 좋아갖고, 예, 썩어버렸고.
응. 썩어버렸구만요. 아, 참 아깝다, 그거.
예, 참. 너 다행이시.
예. 아, 여기도 하나 있네요. 그런데요, 크기가 작아.
큰 놈이 나와야지.
예쁘네요. 여기도 있네요. 오늘 잘 자랐나요?
여기는 인자사 유생들이 나오기도 시작하네요. 요즘 요 늦게 나온 유생들은 다 크지도 못하고 다 말라버린대요. 그냥 놔두고 가야지 어쩔 수 없네. 오늘 오전 3시간 산행을 마치고 하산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